Supernova. Nova. Can't stop. Hyper. Stellar.
복날에 먹으면 더 좋을 영도 칠암만장을 소개합니다. 칠암만장은 영도의 핫플 피아크 별관에 있어요. 주말에는 대기가 아주 깁니다. 먹음직스러운 솥밥들이 많지만 장어 솥밥 점심 특선으로 주문해보았습니다. 식사 전 에피타이저 도라지정과가 나왔어요. 밑반찬과 장어가 한상 가득 차려졌습니다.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정갈하고 깔끔해서 더 먹음직스럽게 느껴집니다. 바다 장어구이입니다. 윤기가 좔좔 흐르는 장어 비주얼, 고소하고 담백한 맛에 쌍따봉. 솥뚜껑을 열면 양념장을 넣어서 한입 가득 먹으면 건강함이 두 배 추가. 가족들과 함께 몸보신하고 싶다면 칠암만장으로 고고.